네, 계속해서 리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엠아이씨 투자그룹 이용우 팀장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먼저 수익률 좀 자랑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십일월 십삼일에 에스비아이 핀테크솔루션즈 추천해 주셨는데 전일장 기준으로 칠십육 퍼센트 수익률 냈습니다. 이제 좀 매도해봐도 되겠습니까?
네, 저번에 한 이만 원 정도 이제 목표가 설정을 해드렸는데요. 사실 이 부분에서 좀 말씀이 좀 길어질 수 있는데, 지금 이제 일본의 고령화, 이제 저출산이 단기간에 지속되고 있습니다. 인구 구조적인 문제인 점도 있는데요. 이에 파생되는 외국인 근로자 수가 좀 증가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일본 정부도 이를 좀 인지하고 외국인 근로자들을 제도적으로 받아들이기 위한 기능실습생이라는 정책을 만들었는데요. 이제 노동시장에서 이제 임금 협상력이 동지 집단의 노동자 수에 비례한 점을 고려해 본다면 좀 이들의 임금 수준도 시간이 지날수록 높아질 수 있습니다. 이제 국제 송금 금액 자체가 임금 상승 효과가 더해지며 이제 근로자 수 증가보다 더 큰 폭의 증가가 예상되고요. 이 에스비아이 핀테크 솔루션즈의 경우 이제 송금 시간과 낮은 수수료를 앞세워서 은행 포함 국제 송금 분야에서 점유율 일 위를 기록 중입니다. 선점 효과를 좀 고려했을 때 좀 일본 내에서 국제 송금 금액이 증가했고 좀 이런 국면에서 가장 큰 수혜가 좀 예상되므로 목표가까지는 일단 지속 가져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보유를 계속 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그렇다면 오늘 장에서는 어떤 종목 보고 계십니까?
네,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SKC입니다. 이제 또 작년 사 분기 영업이익이 또 오백오십삼억 원이었는데요. 좀 전분기 대비 이 점 사 퍼센트, 이제 뭐 작년 대비 좀 이십일 퍼센트 정도 증가한 추세입니다. 좀 upstream의 화학정유 업체 대비 호실적을 기록할 전망인데요. 인더스트리 소재 부분의 비수기 및 고가 원재료 투입 효과에도 불구하고 좀 고부가 피오디 사업 구조 변경 및 신규 고객 확대로 이제 화학 부문이 견고한 실적을 지속적으로 좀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성장 사업 부문 자체가 통신 장비의 전분기 수주나 연기분 좀 기속화, 또 연말 수주 집중 효과가 지속되고 있는데요. SKC 솔믹스 증설분 본격 가동이랑 이제 뭐 화장품 시장의 성수기 진입에 따른 비에이치 소재 매출 확대로 이제 전분기 대비 증익폭이 좀 굉장히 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오늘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. 참고로 좀 국내 뭐 피오 수출 데이터를 고려했을 때 에스오일의 피오 설비가 작년 십일월부터 본격적으로 가동이 됐습니다. 이에 이제 에스오일 같은 경우도 뭐 피오 시장에 진입한 이제 연간 십이만 톤 수준의 국내 수입량이 좀 향후 큰 폭으로 좀 감소할 전망으로 보여지고 있고요. 동사는 좀 피지 등 고부가 피오디 생산 능력 확대로 오히려 좀 외부에서 피오를 구매하는 포지션을 보유하고 있어가지고 에스오일의 피오 증설에 따른 부정적인 영향은 좀 제한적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. 동사는 지난달 중국 산동성 쯔보시 이제 중국 큐엑스티디랑 이제 독일의 에보닝크, 티센그룹 인더스트리얼 이제 솔루션즈와 이제 에이치피피 삼십만 톤 플랜트를 건설하기로 발표했는데요. 이천이십일 년 중까지 이제 산업 생산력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올해 일 분기에 착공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예상되고, 이제 동사에 따르면 중국 산동성 인근 이제 수요가 이제 오십만 톤 정도 수준으로 확인했는데, 로컬 공급자 없이 뭐 사업 생산 후 빠르게 시장 진입 가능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.
이렇게 좀 동사의 작년 사 분기 영업이익이 오백오십삼억 원이었는데 이제 올해 좀 증익 추세를 지속할 전망으로 보고 있습니다. 소재 부분의 비수기 요인 및 고가 원재료 투입에도 불구하고 이제 화학과 성장사업 부문이 견고한 실적 유지할 것으로 예상이 좀 되고 있고요. 이제 뭐 생산력 기반으로 이제 중국의 합작 플랜트를 건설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이제 생산된 피오랑, 피오랑 연계하여 이제 마진율이 견고한 피오디 플랜트의 신설이 이어질 전망이기에 지속적인 좀 외형 확대가 예상되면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가 공략 제시해드리도록 하겠고요. 이제 손절가는 삼만 오천 원, 이제 목표가 사만 삼천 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엠아이씨 투자그룹 이용우 팀장과 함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본 방송에서 제공하고 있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주식의 가치나 수익률을 보장하고 있지 않습니다. 현재 아홉 시 삼십사 분.